자, 제가 이렇게 아이언을 쳐봤는데요. 굉장히 손맛이 좋았습니다. 이제 연습장에 가서 많은 아마추어 골퍼분들께서 공을 치면은 아이언을 제일 많이 치시는 것 같아요. 근데 정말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나는 아이언은 잘 쳐. 드라이버가 좀 안 돼서 그렇지, 우드 이런 게 좀 어려워서 그렇지, 숏아이언, 미들 아이언은 되게 잘 쳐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과연 진짜로 잘 치고 계신 걸까요? 필드에 나가서, 라운딩에 가서 실제 잔디에서 공을 쳤을 때도 divot, 공을 치고 난 자리에 이제 잔디가 떠져서 나가는 그런 divot이 나오거나, 그렇게 했었을 때도 이제 탄도나 방향, 거리가 잘 나왔다면은 진짜로 공을, 아이언을 잘 치고 계신 겁니다. 근데 연습장에서는 분명히 공이 잘 맞았는데 잔디에 나가 보니까 공이 잘 안 맞는 분들은, 그런 분들 진짜 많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사실 이제 연습장에서만 공이 잘 맞게 스윙을 하고 계신 거예요. 자, 이 연습장 매트 같은 경우는요, 티 위에다 올려서 공을 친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실제 잔디가 아니고 인조 잔디다 보니까 조금 공이 지면에서 좀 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공을 쳤을 때. 그래서 티 위에 공이 올라와져 있는 것을 치는 것과 같기 때문에 사실 아이언은 이제 다운 블로우로 찍어 쳐줘야 하는데, 그래서 찍어 치기 때문에 그만큼 어디를 찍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매트 같은 경우는 이제 올려쳐도 공이 맞고 찍어 쳐도 공이 맞다 보니 아무래도 공을 치기가 좀 쉬운 거죠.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 어택 앵글의 각도도 주의 깊게 여러분들께서 보면서 연습을 하시면 좋은데, 자, 오늘은 연습장에서도 정확한 임팩트가 나오고 필드에 나갔을 때 라운딩 가서도 정확한 임팩트가 나올 수 있는 내용을 제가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미 알고 계신 내용들은 좀 생략을 하고요. 많은 분들께서 좀 놓치는 부분에 제가 중점적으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요, 이 머리의 위치를 유지하자. 백스윙을 할 때 머리의 위치를 유지하는 거예요. 머리가 움직이면 안 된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고 있어요. 그렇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머리가 많이 움직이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어떤 느낌이 있냐면, 백스윙을 할 때 이 클럽과 팔이 진행을 하면서 몸도 같이 회전이 돼 주어야 해요. 그래야지 백스윙을 올렸을 때도 머리 위치가 제자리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자, 그래서 보면은 지금 제 왼쪽 어깨의 앞면이 제 턱을 가렸잖아요. 이런 식의 백스윙이 나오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백스윙을 들어주면 훨씬 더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어떤 실수를 하시냐면 내가 머리가 움직이면 안 된다는 것을 알아. 근데 또 백스윙은 많이 들고 싶어. 왜? 그래야 거리가 많이 나가니까. 자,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시냐면 백스윙을 들면서 머리가 움직이지 않기 위해선 하체가 잘 지탱이 되어져 있어야지 라고 생각하고 무릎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을 시켜줘요. 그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어줘요. 근데 거기서 또 동시에 욕심을 부려서 또 백스윙을 많이 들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하체는 잡혀져 있는데 상체는 계속 더 많이 가려고 해요. 이러면서 머리가 들려버리거나 오른쪽으로 이동하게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자, 이때는 처음에 머리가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클럽과 몸이 같이 움직이면서 갈 수 있는 데까지 같이 가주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는 하체를 잡아놓는 것이 아니고 골반이 충분히 열릴 수 있도록 쭉 백스윙을 들어주셔야 돼요. 충분히 골반이 열릴 수 있도록 회전을 많이 해주시면 그만큼 몸이 공간을 확보를 해줬기 때문에 내가 회전을 많이 해주어도 머리는 제자리에 있을 수가 있고, 제가 아까 알려드린 기준 있죠? 이 어깨의 앞면이 아래 턱을 가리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들 때 몸에 꼬임을 많이 주면서도 머리를 제자리 잡을 수 있는 방법은 클럽과 몸이 같이 움직이고 그 다음에 백스윙을 진행을 했을 때도 계속 몸도 같이 회전을 충분히 해주는 것이 좋은 방법입니다. 약간 오른쪽 무릎이 펴지는 느낌이 들어도 괜찮습니다. 자, 머리를 고정하기 위해서 하체를 고정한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려고 하게 되면은 이런 자세가 나오고, 여기서 클럽을 더 올리고 싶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몸이 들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자세가 나오냐면 머리가 위아래로 좌우로 많이 움직여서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클럽이 몸이랑 같이 움직여주면서 끝까지 백스윙 top으로 갈 때까지도 오른쪽 무릎이 살짝 펴졌죠. 오른쪽 무릎이 펴지면서 몸이 우측으로 더 틀어주셔야 돼요. 그러면 스윙을 하면서도 머리 위치는 제자리에 있을 수가 있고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어 주실 수가 있는 거죠.
연습장에서는 공이 잘 맞는데 필드에 나갔을 때 공이 안 맞는 분들은 지금 보신 것처럼 백스윙을 했을 때 몸의 회전이 충분히 이루어지면서도 머리가 제자리에 있는지를 꼭 확인하셔야 돼요. 몸의 회전이 또 충분해야지 다운스윙 때 몸이 선행을 하면서 클럽으로 이제 공을 더 눌러 칠 수가 있기 때문에 백스윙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는 이 연습장 매트에 공이 있는 것은 티 위에 올려져 있는 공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연습장에서는 잘 맞는데 필드에서는 안 맞는다? 그렇다는 것은 지금 현재 공을 올려치고 계신 건데, 그런 분들은 대부분 공을 칠 때 무게 중심이 너무 오른쪽에 있으면서 누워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자, 보면은 이렇게 올려치는 거죠. 자, 저 지금 되게 많이 올려쳤는데 임팩트 감 되게 좋았어요. 손맛이 아주 좋았습니다. 공도 나쁘지 않게 잘 나갔어요. 물론 살살 쳐서 거리가 좀 적게 나가긴 했지만 이렇게 임팩트가 나오는 것은 매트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실제 잔디 가서 이렇게 치려고 하면 공이 안 맞아요. 특히 양잔디 있죠. 그런데 가서는 이렇게 치면 공 절대 안 맞습니다. 백스윙이 올라가서 몸의 중심이 뒤쪽에 있으시면 안 되고요. 아이언을 칠 때의 느낌은 다운스윙 때 이렇게 걷어 올려서 치시는 분들은 약간 반대의 느낌이 필요한 거예요. 지금 아이언을 드라이버처럼 치고 계신 거거든요. 이렇게 걷어 올리면서 반대의 느낌은 뭐예요? 엎어치는 느낌이죠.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는 내용을 이제 들으시면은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 계세요. 엎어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엎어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데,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원래 스윙을 교정을 할 때는 항상 극단적으로 연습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내가 지금 눈으로 보였을 때 이만큼의 변화를 주기 위해서는 이만큼의 느낌의 차이가 있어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자, 그렇다는 것은 뭐냐면 저희가 임팩트 순간에 이렇게 누워져서 치는 분들 같은 경우, 이런 분들은 다운스윙 했을 때 왼쪽 어깨가 앞쪽으로 나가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자, 어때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엎어치는 느낌이 들겠죠. 드라이버 같은 클럽을 이렇게 치면은 정말 대형 사고 일어나는 거예요. 악성 슬라이스에 진짜 옆홀에 넘어서 옆홀까지도 갈 수 있는 심한 샷이 나올 수 있지만 지금 저희는 드라이버가 아니죠. 아이언입니다. 그리고 누워서 지금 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그럴 때는 왼쪽 어깨가 이렇게 몸이 오른쪽에 기울어져 있던 게 왼쪽까지 기울어지는 듯한 느낌까지 하려고 해줘야 이 정도 동작이 나올 거예요. 아시겠죠? 명심하셔야 돼요. 과감함이 중요합니다. 그런 과감함이 스윙을 할 때도 필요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쉽지 않겠지만 이렇게 과감하게 하셔야 돼요. 자, 느낌입니다. 이 느낌이 백스윙 올려주고 다운스윙 때 이런 느낌으로 해야 변화가 생길까 말까 해요. 제가 조만간 이제 다른 아마추어 골퍼분을 모시고서 현장에서 레슨하는 모습도 보여드릴 건데 그런 과감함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 들어야 돼요. 자, 쳐볼게요.
저 같은 경우는 평소에 누워서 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나가려고 했을 때 실제로 진짜 나가는 것처럼 보였을 수도 있는데 제가 지금 제 스윙을 못 봐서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아마 그래도 그렇게 심하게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는 않을 거예요. 자, 보면은 측면에서 한번 봐볼게요. 백스윙 올려놓고 왼쪽 어깨가 나가려고 하면 어떤 모습이 있냐면 좋은 점만 봤을 때 오른팔의 각도와 오른손목의 각도가 더 많이 유지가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 각도를 유지하는 것을 lagging이라고 하는데 이 각도가 많이 유지가 되면 유지가 될수록 훨씬 더 공을 찍어 칠 수가 있고 잔디에서 공을 정확하게 맞추기가 훨씬 쉽습니다. 너무 좋아요. 연습장에서는 아이언이 잘 맞는데 필드에서는 아이언이 잘 안 맞는 분들 같은 경우 왼발이 낮고 오른발이 높은 이런 내리막 상황에서 공을 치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 그런 내리막 상황일 때 어떻게 치라고 하냐면 앞으로 걸어 나가듯이 치라고 하거든요. 그만큼 몸이 체중이 왼쪽이 많이 실려야 하고 클럽도 이렇게 많이 끌고 내려와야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다는 건데, 지금 이 제가 알려드리는 왼쪽 어깨가 앞으로 나가는 느낌이 똑같은 느낌이에요. 마치 앞으로 걸어 나가는 느낌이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쳐줘야 오른팔의 각도와 오른손목의 각도가 유지가 되면서 정확한 임팩트를 만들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그래서 오늘 연습장에서는 아이언이 잘 맞는데 필드에 나가면 아이언이 잘 안 맞는 분들을 위한 레슨을 해봤는데 이 연습을 여러분들께서 꼭 따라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백스윙을 들 때는 머리의 움직임이 많이 움직이지 않도록 제자리에서 몸이 많이 비틀어지는 내용에 강조를 했습니다. 무릎을 고정한다는 것은 반드시 중요한 내용이지만 백스윙이 점점 더 진행돼서 완성이 되어갈 때쯤에는 무릎이 과감하게 펴지면서까지, 완전히 펴지는 건 아니에요. 무릎이 약간 펴지면서까지도 몸통의 회전이 많이 이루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몸통의 회전이 이루어져야 되고, 다운스윙 때 이렇게 누워서 치시는 분들은 반대로 나가는 느낌이 들어줘야 변화가 생길 수 있으니까 이 연습할 때 꼭 과감하게 연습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까지 하와이골프 박형준프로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